1분 뉴스입니다. 밥을 먹고 영상을 열심히 만드는 도중 갑자기 카톡이 막 오는 겁니다. 처음에는 믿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이 카드가 이렇게 쉽게 뜰 일이 없거든요. 오늘 나온 섭종카드의 만렙 팀 컬러 다 받으면 대충 이 정도의 스탯이 나온다고 하는데요. 속력 134, 슛 파워 135, 중거리 슛 137, 커브 133, 드리블 볼 컨트롤 134, 밸런스 헤더 136, 몸싸움 137. 이 선수의 정체를 다들 알고 계시나요? 오늘 굴리트 그것도 아이콘 시즌 7카가 나왔다고 합니다. 가격만 무려 20조입니다. 최근 구단가치 1위 강화의 신레전드 큰손형님께서 아이콘 굴리트 6카를 연속으로 두 번 강화 성공했다는 영상을 제작한 라모스. 절대 아이콘 굴리트 7카는 서버에 안 나올 줄 알았는데요. 직접 확인해본 결과 구단가치 59조. 진짜 아이콘 굴리트 7카를 강화 성공하셨더라고요. 진짜 이 구단가치 1위 형님 뭐 하시는 분이죠? 강화 진짜 잘하시네요. 조만간 이러다가 아이콘 1대장 금카 나올 것 같은데요.